부동산 위기를 막으려고 노력을 할 것이다 하는 거는 아마 좀 외부에서 중국이 조금 정확하지 못하게 읽었던 측면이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왜 그러냐고 구조적으로 제가 말씀을 해드리면 중국은 그 우리 예상, 우리 흔히 추측과는 다르게 국내 상황 변화 또 외국의 국제적인 환경 변화에 따라서 국가 전체의 경제 산업 정책이 한 10년 단위로 완전히 탈바꿈합니다.
네.
예를 들면 1994년에 중국이 가격개혁을 실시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 비로소 시장경제 요소가 들어온 거예요. 94년부터 2008년까지는 상품 만들어서 수출하는 게 국가 경제의 가장 큰 핵심이었습니다. 그때는 싸게 만들어서 박리다매 많이 파는 게 최고였죠. 그게 가능했던 것이 세계화가 참 호시절일 때죠. 아무런 거침없이 들어갔고 그러다가 2008년에 우리가 다 아는 미국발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졌잖아요. 그게 당시에 이제 많은 시각이 중국이 저 금융 영향을 바로 타격을 받을까 안 받을까 했는데 그보다 더 큰 움직임은 뭐냐면 국가 산업 경제 정책을 확 바꿔버렸다는 겁니다. 거시 정책을. 뭐냐면 외부에 이렇게 지나치게 수출에 의존형이 됐다가는 국가 경제 자체가 굉장히 위험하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SOC 건설하고 부동산을 대대적으로 짓기 시작합니다. 2009년부터 별로 안 했었습니다.
그전에는 별로 안 했어요, 그런 거를. 아, 그래요?
예. 그래서 2009년부터 하다 보니까 부동산이라는 것은 어디나 부동산 기업이 자기 돈으로 짓지 않거든요. 이게 은행에서 가져가고 중국이라는 데는 또 어떤 게 있냐 하면 토지가 나라 땅이잖아요.
그쵸. 그렇죠.
원칙적으로는 중앙의 땅이에요. 그걸 지방정부가 가지고 있다가 싼 값에 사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부동산 개발회사한테 비싼 값에 파는 거예요. 그걸 불화하는 그 자금이 남은 이익이 지방정부 재정의 작게는 절반에서 많게는 70%까지 올라가는 거예요.
아.
그게 결국은 이게 자꾸 돌고 돌고 하다 보면 10여 년 이렇게 하다 보면 부채가 쌓이는 거죠. 겉으로 보면은 뭐 어디에 건물이 또 올라왔네, 천지개벽했네, 이제 이렇게 보였던 시기인데 그 밑에는 부채가 쌓였던 거고 더 심각한 것은 이것이 지방정부, 금융기관, 부동산 회사 또 이게 문제가 생기면 사람들이 지난번에 뉴스에 나왔습니다마는 부동산 그 담보해야 되는 거 갚아야 되는 거 안 갚는다고 막 시위를 하잖아요.
예.
네.
예, 예, 예.
그게 다 물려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이 부채 연결고리 이거는 절대로 단기간 내 해결이 될 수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부동산 문제는 그렇다고 지금 터트릴 수도 없는 거예요.
어느 정도인데요? 뭐 그렇게 많아요?
그거 시각에 따라서 다른데요.
네.
그게 만약에 터지게 되면 중국 은행 전체가 영향권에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중국 은행 전체의 영향권은 예를 들면 은행 자산이 얼마 정도 되느냐, 은행 자산이 얼마 정도 볼 텐데 아마도 한 우리 금액으로 굳이 따지자면 6경, 7경, 그러니까 이게 상상을 할 수 없는 이제 거기입니다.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 있어서도 부동산이 정말 아주 그 재앙적인 수준으로 거품이 터지는 거는 막아야 되는 거예요.
네.
그렇다고 부채를 계속 둘 수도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조금 조금 조금씩 그 굉장히 그 기술을 요할 겁니다. 정책적인 기술을.
음.
바람을 조금씩 빼면서 쭉 빠지지 않도록 해야 되는 그런 이제 고난도의 정책을 구사하지 않을 수 없고요.
네.
근데 이제 저는 그 시기가 상당히 오래 갈 걸로 생각이 들어요.
네.
부채가 본격적으로 쌓였던 게 짧게 잡아도 10년이에요.
네.
중국 전역에서 그런 게 일어났던 것이죠. 중국은 사실은 정부가 또 당이 결심을 하면 정책 역량의 동원이라든지 추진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또 중국만의 또 이점이 있고 했는데 쉽지 않죠.
네, 그렇죠.
대단히 어려운 작업이어서 지금 부동산 문제에 관한 한 중국이 굉장히 힘들면서도 이러지 않을 수 없는, 그래서 사실 그 작년에 그 헝다 큰 그룹 터졌는데도 지금 그 이후로 큰 얘기가 없지
음. 네.
네,
않습니까?
그러게요.
조용하죠.
예.
그러네요.
그렇다고 이 회사가 무슨 뭐 정말로 호전이 돼가지고 잘 되고 있다는 얘기도 들리지도 않아요. 자꾸 뭐 이번에 하려고 했는데 여기 잘 받아들여지지가 않고 이제 요러면서 점점 점점 나아가는 이제 그 방법밖에는 없습니다. 예.
잊을만 하면 하나 망하고 잊을만 하면 하나 망하고 뭐 <laughs> 그런 거겠네요.
네.
예, 한두 개 정도는 이제 상관이 없는데요.
네.
근데 그 한두 개라도 그게 이제 지방 경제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으면 또 다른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.
중국 정부가 그렇게 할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보십니까? 워낙 부채 규모가 커서.
그러니까.
부채 규모가 크지만 이게 이제 우리 서구의 시장 경제 체제는 아니라는 것이죠. 그래서 가능할 수 있다고 봅니다. 또 우리 그 국내에서 보통 부채 문제 많이 나오는데 근본적으로 다른 거는 한국은 가계부채가 많잖아요.
네.
가계부채가 제일 큰 적이죠. 중국은 가계부채가 별로 없어요. 중앙정부의 부채도 크게 없어요. 지방정부가 약한 겁니다.
아.
그래서 그 두 고리가 괜찮다면 중앙정부의 부채는 GDP의 20%밖에 안 됩니다. 예. 일반 사람들은 빚이 별로 없어요.
네.
예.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의외로 그런 점은 좀 예.
버틸 만한.
글로벌 경제가 지난 수년 동안 뭐 코로나도 있었고 불경기에 각국이 그 양적 완화를 뭐 무차별적으로 했지 않습니까? 중국은 미국과 유럽이 양적 완화한 거를 다 합친 것보다도 훨씬 몇 배 더 했을 거다 하는 뭐 그런 얘기도 있기는 있어요. 뭐 미확인입니다만은.